자, 안녕하세요. 용병아저씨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게리모드 공포 탈출 맵을 하려고 합니다. 이제 제가 디코방에 들어가서 이제 멤버들이랑 같이 이제 공포 탈출 맵 게임을 할게요. 그리고 영상 항상 늦게 올린 점에 대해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이제 자주 영상 만들어서 편집도 하고 영상 업로드 자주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누가 자꾸 밀어.
줄 서!
아, 좀 줄 좀 서보세요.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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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그래도 소개해야 되죠. <laughs> 여기 재영님 쪽으로 기준 잡고 하세요.
기준.
아,
자, 가만히 계시고요.
좌우로 걸려.
이게 강부인님. 이게 강부인님. 오케이. 이게 재영님.
반갑습니다.
하시고 싶은 말 있으세요? 오케이. 이게 재영님. 그리고 팔파님. 왜 이리 촐랑대.
관종이다, 관종. 관종이다, 관종, 관종.
자, 그리고 이게 상어다임이고요. 아, 렉 걸려요. 점프하지 마세요, 좀. <laughs> 그리고 이게 은결님. 오케이, 확인. 확인됐으니까 이제 출발할게요.
고고.
고고고고고. Move, move.
제가 누를까요?
네, 눌러요. 아, 아니, 나 강부기님 돌아다니는 게 제일 무서워.
오, 어두워. 형님 좀비처럼 걸어다녀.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길이 어디야, 이거.
세상 어둠.
부기님, 저기 앞에 문 좀 열어보시겠어요?
키가 필요하대요.
아, 오케이, 오케이.
생각 길인인데 왜 길을 안 따라갈까요, 저희?
어, 그러게요.
그러게요.
길이 쭉 라인데.
그럼 일단 길 따라가는 걸로?
앞에 해골이 뛰어다녀.
열려있다.
어두워. 어두워.
오, 뭐야, 갑자기 어두워지고 있어.
밝아. 집안 엄청 밝아요.
아, 제가 출입문 닫았거든요? 네?
책각, 책각.
아, 자꾸 시야가 어두워지는데.
그러니까 시야가 왜 이렇게 갑자기 어두워지고 와가지고?
시계 소리.
야, 시계.
아니, 불이 꺼짐, 불이 꺼짐.
어?
<clears throat> 거실인가, 여기는?
저기요.
어,
아무것도 없는데.
뭐야,
뭐야, 어두워.
어, 뭐야.
민트소다 뭐 먹었어.
어두워졌는데요?
민트소다, 아, 팔판이 뭐 드셨어요?
뭐야?
뭐야, 뭐야.
여기서 이상 후레쉬 같은 거 뭐 있었는데, 뭐, 하니까 소리가 진행된 것 같은데요.
아니, 아, 이게 그냥.
아, 그래요? 냉장고 한번 가보세요.
자기 배고프다고 지금 몇 시냐고.
어? 냉장고에 I 있어.
에?
뭐 떴다.
에? 아이가 있다고요?
영어로 I, 영어로 I.
뭐 시간하고 뭐 떴어.
아,
아, 놀래라.
어.
베이스 올리.
시계, 1시.
1시?
새벽 1시.
씨. 왜 하필 새벽 1시에 깨고 그래.
어? 뭐야, 이거. 전자레인지 돌아간다.
전자레인지 먹을 거 돌리는 것 같은데.
다리만 튀어나왔어.
다 됐다.
와, 맛있겠다. 근데,
뭐지?
내 거,
뭘 돌린 거지?
아, 잠시만, 누가 먹었어?
뭐지? 방금 뭐였어요?
누구야?
뭐예요, 이게?
이거 뭐지?
이거 중국
뭐, 맛있다, 맛있다.
국수 같은,
면 같은 건가?
어? 뭐야, 또 다시 잔다고?
What?
What?
침대로 가라는데요?
야, 역시 게임한 사람들의 일상을 그린 거야.
침대로?
<laughs> 먹고 자.
<laughs>
근데, 아,
어,
예. 아, 시야가 어두워진다. 아, 잘 잤다.
아,
This window scare me. What time is it now?
몇 시라는데요?
지금 몇 시냐고, 시계 확인하러 가야 되나, 또?
시계 확인해야 돼.
그런가 봐요.
아,
어?
1시 반?
어? 30분 잔 거야?
30분 지났는데?
어, 뭐야? 뭔 소리야?
또 뭐 확인해야 돼요? 돌아다녀 봐야 되나?
상어다임이 아까 그 창문 쪽으로 와보세요.
어?
어?
어, 뭐야?
아닌데?
화장실 가고 싶다는데?
아버지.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을 가봅시다. 어디죠, 화장실이?
화장실이 어디지?
북인이 그 앞으로 가보세요. 예.
여긴 2층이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럼 반대길?
2층 화장실.
상어다임 쪽?
반대.
여기 아무것도 없음요.
없네? 화장실이 어디지? 화장실 2층에 있나? 1층에 왜 안 만들어두고 2층에만 만들어졌지?
이거 랜덤 박스인가?
아니면은, 여기 밑에 화장실이 있을 리가 없지.
응?
What are there? I should bed now.
뭐야?
여기가 화장실이야?
어?
거기가 화장실이에요? 뭐,
어디 가요?
여기요? 이거 어딜 봐?
여기가?
이거 어딜 봐서?
엥?
어?
아닌가?
아, 이거 밑에 거 열어서 싸는 거네.
아, 자식이었어?
예?
<laughs>
에바야. <laughs>
아니야, 화장실 찾았어요, 화장실.
에반데.
자, 다시 침대로 갑시다.
에바야. <laughs>
Maybe mother or father. 발걸음 소리 말하는 건가?
네.
Have been sleep. No, I should call my friend right now if he doesn't sleep.
뭐야, 배경이 색깔이 바뀌었어요, 저.
Call my friend.
잠이 덜 깬다, 얘가?
내 생각에 저희 팔파님 쪽 2층 쪽으로 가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올라가자.
1층에 살 거냐는데요? 팔파님 지금 답답해서 빡치셨다.
<laughs> 아,
아니, 그럼 나 혼자 먼저 진행해? 오케이.
에바야.
안 가지는데요?
결계인가?
어?
아직 2층은 아닌 것 같은데? 그러면?
결계다. 여기 아래, 뭐, 스크린?
어디요?
아, 여기, 아, 컴퓨터를 모르네.
아, 컴퓨터 쪽이네. 맞다.
컴퓨터 깨졌다.
오.
내가 안다.
컴퓨터 돌아가는 소리 봐줘.
오, 켜져, 화면이.
오호.
컴퓨터 저거 거의 뭐 태풍인데? XP! 어머나!
XP?
어, 깜짝이야.
어머나, 이게 제일 무서워. <laughs> 이게 제일 무서운데?
XP? 아, XP 언제 거야?
XP.
<laughs> 언제 거야, 이거?
와, 이거 내 초등학생 때 있었던 컴퓨터인데. 어.
아, 플로피 디스크도 들어가 있고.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문 건드지 마세요. <laughs>
비밀번호 걸렸다.
진짜 안 켜지네.
엥?
와, 이 소리 너무 오랜만이고.
어, 뭐야.
뭐야, 어?
컴퓨터 박살났어.
어? 응?
너무 옛날 컴이라 터진 듯.
이래서 컴퓨터로 누가 뻥 파웠으래요.
너무 옛날 컴이라 터진 듯.
아이,
아, 먼지 청소 한 번도 안 했는 듯.
아, 요즘 저런 걸 써.
그러니까.
누가 퉁퉁퉁 하는데?
어? 어?
친구다.
와, 깜짝이야, 씨.
깜짝아.
방금 뭐야, 방금 뭐야.
아, 악몽이었대.
아, 악몽이었대. 아. 와, 씨, 깜짝이야. 부기님이 여셨죠?
아니, 님들이
아빠 방 문 열리는 길이 뭔가 했네.
부기님이 여셨죠? <laughs>
내가 열었어요.
아,
아.
났어.
자, 일단은 부기님 저, 일로 오세요.
저도 깜짝 놀라.
나머지 뒤에 있고, 부기님 제 앞에 계시고, 예.
자,
<laughs> 근데 마우스 던질 뻔.
<laughs> 아, 야,
됐다.
야, 아무래도 2층 가야 될 것 같거든요, 이제.
아, 근데 바로 앞에서 본 사람이면은.
네네.
어, 가신다, 2층.
뭐 가진다, 이제.
아, 이제 된다.
오호. 자, 문 하나 열어봅시다.
이거 첫 번째 문 열어보세요. 첫 번째 문 열어보세요. 어?
Anyone inside?
Any side?
Mom?
아, dead? Mom?
두 번째 거 열어보세요.
엄마, 아빠. 어, 열렸다.
어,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방 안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네네, 할 수 있는 건 없군요. 뭐야.
아무것도 없어요?
짱?
아, 야!
여기가 첫 번째.
어, 뭔.
어, 뭐야.
오.
에? 피가 있는데?
살인사건. What cannot be.
어, 시야가.
와, 이게 더 무서운데? I should cut.
I should get out of the house.
이 집을 나가야겠어.
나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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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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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왜 문이 열려있는 것 같지?
나가, 나가, 일단 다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뭐지, 나 문 다 닫고 들어왔는데? 아, 야, 야, 잠시만요, 잠시만요. 둘이, 아이, 2대2로, 씨, 나눴어. <laughs> 이분들 싸웠어?
여기 있다, 출구. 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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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쌉.
무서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찍고 있어, 찍고 있어요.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Open, open, open.
어?
Locked.
와?
I find that, 됐음?
아니, 뭐 집을 나가는데 열쇠가 필요해.
아니, 나가는데 열쇠가 왜 필요해?
집이 이상하네.
밖에서 잠기는 구조.
<laughs>
자, 여러분, 여기였습니다.
안 열리지 않아요?
아까 화장실 발견한 데로 오세요, 전부 다. 하고 들어갈게요.
화장실 안에 들어갔습니다.
그 문이 있거든요. 문 하나 열어볼래요?
잠깐. 오!
오.
어, 뭐야.
한 명만, 한 명만.
어, 열렸어, 뭐야.
뭐야. 여러분 같이 눌러서 그랬던 거야?
안에 뭐 있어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거 꾹 꾹 눌러야 되는 듯.
뭐야?
어?
응?
뭐 페인트 같은 거 찾았어. 열렸어.
여긴 자물쇠 걸려있고.
여기 열렸어요. 찾았다, 찾았다,
어, 뭐
여기 다 있다, 다
찾았다.
있다, 뭐 있다, 뭐 있다.
있다.
용용님이 챙기신.
뭐가 있다.
오, 발코니 키 픽업.
열쇠로
발코니 키?
아, 아까 옆에 뭐 하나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래요? 어떤 거 있는데요?
그, 저희 계단 올라오는 쪽에.
올라오는 쪽이요?
네. 저 옆에 뭐 문 같은 거 하나 있었는데.
그러네, 문 있네.
그러네.
발코니 키 얻었음.
한번 열어보세요.
열 수 있다.
이거 문이었네?
어.
오, shit.
아씨, 너무 어두워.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여기
라디오?
밖에 안 보여.
라디오?
라디오 아니야?
어, 키다. 열쇠도 있다.
오.
8.9.
89.0,
8.9?
90?
9.0?
90.0, 91.1,
아,
91.5,
11.5,
주파수.
101.
101.2.
어?
오.
어, 됐다.
어, 신나는데, 노래 살짝?
신나, 너무 신나, 너무 신나.
아, 춤춰, 춤춰, 춤춰.
너무, 너무, 너무 신나.
야! 진짜!
2 hours later.
뭐라는 거야?
러시아어인데, 러시아어?
이 게임이 러시아로 만들었군요? 어, 설마 이거 스토리 뭔가 관련 있나?
어, 스토리 같아요. 안 넘겨짐.
혹시 러시아어 할 줄 아시는 분?
가능합니다.
여기 아는 사람이
있었으면 여기 안 있었죠?
그렇구나.
있었으면 타르코프에서 러시아 사람이랑 얘기하고 있었겠.
맞네. 생각해보니까.
러시아 친구 여러 명 만들었겠다.
<laughs> 브금 나오자마자 그거 하는 게 개웃기네.
와, 저 큰일 날 뻔했어요. 또 저작권 걸린 뻔했네.
세르 먹어.
어, 뭐야, 내려가는데요? 어,
열쇠, 열쇠.
아, 맞았다.
Crate? Crate가 뭐죠?
Crate key. 그, 아까 상자, 잠겨있던 상자.
아, 그거 가보세요.
이거, 이거.
어, 열었다, 열었다. 뭐 있어요, 뭐 있어요?
뭐가 된 거지?
아이.
뭐가 있는데?
여기도 열쇠가 있는데.
열쇠.
열쇠가 있어요. Basement.
Basement.
아, 오케이. 정문 키.
어.
정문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왜요, 왜요? 은결 제 뒤에.
어, 뭐야. 아이, 그 정문 열쇠 아닌데?
옆에서 막 약간 라디오 지지직거리는 소리인데?
이거 지하실 열쇠인데, 지하실 열쇠.
지하실 열쇠라고요?
아, 그렇구나.
아, 들어가 보세요. 열어보세요, 열어보세요.
아, 저 지하실이었구나.
오, 열었어.
어, 뭐야, 어,
어.
어, 어.
에?
헐, 지하실.
Very heavy.
왜, 아니, 왜 지하실로 가?
I should find the flashlight
Flashlight.
뭔 소리야, 이거.
that.
들어왔나요? 다 들어왔네, 다 들어왔네.
네. 아, 이거 뭐가 잘못 처리됐나 보다.
용병님 눈 빛나.
아, 그래요?
아.
<laughs>
아, 밀지마, 해골.
아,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울이라고.
<laughs>
어디 몸도 가벼운 뼈다구가.
다 비켜, 다 비켜. 잘생긴 내 얼굴 볼.
아.
저기 다들 생긴 거 거기서 거긴데 어차피 거울 봐도
아.
예?
소용없을 것 같은데.
아, 뭔 소리예요. 저같이 이렇게 잘생긴 사람이 어디 있다고.
민머리, 민머리, 대머리 취급 안 합니다.
<laughs>
내가 홍일점인가?
아니.
일단 그럼 여기서 돌아다니면서, 각자 돌아다니면서 flashlight, 어? 찾았네 벌써. 뭐야 이거?
어? 뭐지?
뭐야, 에?
서인장?
누가 한 거야?
<laughs>
선인장이 왜?
서인장 왜? 아우, 잠시만, 비비지 마세요.
이게 사람하고 붙은 건데, 이거.
아이고.
방금 뭐 떴었어요, 저 형님? 혹시 보셨나요?
선인장 어쩌고저쩌고던데.
아니, 뭐야, 이거.
그럼 선인장.
여기 빨리 손전등을 켰죠?
네네네.
어, 찾았다.
어.
찾았어요?
어.
이거.
Flashlight pick up.
쓸 수 있는지 확인해 볼래요?
어.
어, F 이제 된다.
어, F 이제 된다. 아.
아, 이제 되네. 아우, 좋아.
와, 이제 답답한 거 없어졌다. 아. 자,
야.
어, 이거, 여기 나이트클럽이다.
엥?
어?
딴딴딴딴딴딴딴. 올라갑니다. 어, 어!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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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지, 어, 올라가요, 올라가요.
아! 왜요?
뭐야, 여기 애기 인형.
오케이, 다.
Stop here, footstep.
뭐야, 이거.
어, 발소리 들렸대, 발소리 들렸대.
발소리
올라가, 올라가, 전부 다 올라가.
위에서 들린 거 아님?
그런 거 같은데.
위에서 들린 건가?
멈춰! 발소리가 들렸어!
주변 둘러봐, 주변 둘러봐.
사주경계, 사주경계!
사주경계.
사주경계!
사주경계.
가면 초과!
쥐었던
사실 지었던 거임? 아, 오케이.
들어갑니다.
네, 들어가요, 들어가요.
입장. 빠빠빠빠, 빠빠빠빠. 부트맨 하우스, 뉴 알번도?
붙으면
Abandon at night.
원도너스 마인.
Why do I?
Why do I go there?
왜 우리가 저기를 가야 되지? 왜 내가 저기 가야 되지? 이러는 것 같은데.
그러게. 의미가 없잖아. 굳이 죽으러 갈. 화장실을 문 열어보자. 안 되네.
정문 열어보시겠어요? 팔파님?
Yes.
잠겨있.
오, 잠겨있어요.
뒷문으로 가요.
아, 뒷문으로 가야 되는데? 아, 찾았네, 찾았네.
여기 문이요.
발견, 발견, 발견.
오! 열렸어.
오.
두둥, 두둥.
사주경계, 사주경계, 사주경계.
곰팡이 보소.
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안 닫히네. 예, 여기 한번 열어보시겠어요, 부기님? 팔이.
팔 돌아다니는데?
여기 한번 열어보시겠어요, 부기님? 오.
뭐야 이거?
오.
어?
와.
이게 숨는 건가?
이거, 이거, 이거.
숨는 건가?
이거 아니야? 이거 그거 아니야? 데데데데데데데데. 타타타, 타케시!
이게 숨는 거 같은데, 나중에.
네 명이나 들어가.
레오가 쓰는 것 같아요.
아온인데, 아온이? 아온인데? 그래, 세 명이었구만. 입장. 빰빰빠밤.
오케이.
문이 열립니다.
Someone walk.
사운드. 소리 들리는데.
숨어, 숨어!
옷장으로 숨어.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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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옷장 숨어, 옷장 숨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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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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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점프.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빨리 들어와, 빨리.
눌러, 눌러, 눌러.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나 내보내지 말고.
문 누가 어떻게 닫아?
2, 2.
닫으면서 들어와야 되는데. 됐어. 완벽해.
이거 맞음?
이거 맞는 것 같은데요?
잠시 후.
아, 레 움직이자마자 바로 컨트롤 딱 반응했는데.
오, 뭐야, 뭐야, 뭐야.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기다려.
라이트 누구야?
라이트 꺼!
자꾸 라이트 키네.
아, 라이트 누구야, 씨.
아, 상원님 진짜.
내 녹화 영상 보고서 나 아니면 죽을래요? <laughs>
아, 잠시만, 뭐, 부슴 소리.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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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부셔.
사운드 집중.
소리 들린다. 구석에 숨어있어.
오.
문 열고 다녀. 아, 누가 자꾸
뭐야, 오.
문 열면 어떻게 됨?
라이트를 켜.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미쳤어, 나 자꾸 라이트 켤래?
아이.
여기서 Into the Unknown 하면 안 됨.
아, 안 돼.
네,
타로가 하면서 나가면 안 됨?
아, 생각해보면 저기 한 명밖에 없지 않아요?
잠시만요. 쥐소리 나. 오씨.
오,
오.
오씨.
오, 오.
오, 쉣.
뭘 부셨어.
어, 나도 지 소리 나.
아, 실수.
걸어다니는데?
아, 래 Into the Unknown 한번 해보고 싶다.
헤이 조니. 아, <laughs>
Hey, Johnny. 그거 아니야?
아, 생각해보니까 저희 다, 네.
다른 게임 중에 카드놀이 같은 거 해가지고 손가락 자르는 거.
아니, 생각해보면 저희 5명인데 왜 쫄아요?
그러게.
한 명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다구리 할래요?
나갑시다.
죽여! 죽여, 죽여!
어, 뭐야. 나간대.
에?
어? 왜?
에?
왜? 왜? 왜 혼자 소리 질러, 누가?
아, 뭐야, <laughs> 잠깐만, 용병님 체력 왜 따랐어요?
응?
아까 용병님 나오자마자 체력 96이었는데.
응? 왜? 아저씨 뭐 봤어요?
용병님 도대체 뭘 본 겁니까?
아저씨 사후경직 됐는데? 왜 가만히 있지?
<laughs>
나머진 유튜브에서 빠밤.
빠밤.
<laughs> 현재로 죽었어!
죽어버렸어! 아저씨!
그 주인공이 궁금하시다면 유튜브에서.
생각해보면 저희 5명인데 왜 쫄아요? 한 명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다구리 할래요?
나갑시다.
야! 죽여, 죽여!
어, 뭐야. 나갔대. 에?
어? 왜?
에?
왜? 왜? 왜 혼자 소리 질러, 누가?
아, 뭐야, <laughs> 잠깐만, 용병님 체력 왜 따랐어요?
응?
아까 용병님 나오자마자 체력 96이었는데.
응? 왜? 아저씨 뭐 봤어요?
용병님 도대체 뭘 본 겁니까?
아저씨 사후경직 됐는데? 왜 가만히 있지?
<laughs>